음. 아, 와, 짜릿해.
혼자 논다.
계란 후라이 하려고 계란 네 알 가져왔어요. 저는 노른자를 별로 안 좋아해서 두 개는 노른자 넣고 그 남은 두 개는 노른자 이거 뺄게요. 로스팅 서울짜장 건면이래요. 이거 먹을 거예요, 오늘. 풀무원에서 나왔대요. 진짜 맛있어 보여요. 두 개 먹을 거지롱. 음. 조심조심 따라야 돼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풀무원에서 나온 로스팅 서울짜장 먹을 거예요. 짜장면은 계란 후라이가 있어야 되니까 계란 후라이 네 개 준비했는데 제가 노른자를 별로 안 좋아해서 노른자 두 개는 뺐어요. 요 김치는 저번에 제가 제품 협찬 받았던 핵폭탄 김치인데 핵폭탄 총각김치예요. 총각김치랑 짜장면 잘 먹겠습니다.
오, 음, 총각김치. 음, 음, 와, 오, 거품 좀 잘못 따랐네요. 이거지, 이거지. 짠! 아, 와, 짜릿해. 이 김치가 지금 딱 맛있게 익어가지고 짜장라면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. 음. 저희 부산에서는 간짜장 시키면 후라이 올려주거든요. 바싹 구운 후라이. 그래서 오늘 후라이도 했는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후라이에 딱 싸서.
이거지, 이거지. 짠! 와, 땀난다, 이제. 불김치 매워가지고. 음. 짠! 음. 음.
한 캔 클리어. 제가 건면 좋아하는데 와, 이 건면 짜장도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풀무원이 이 건면라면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풀무원 그때 홍게짬뽕도 맛있었는데. 아무튼 짠! 음! 아니, 총각김치 쫄거지도 맛있거든요. 요거 이런 거. 음. 저는 반숙과 완숙 사이로 구웠는데 그러길 잘했어. 음. 짠! 아, 그래도 이 김치가 제가 그냥 김치랑 양파김치 먹어봤었잖아요. 걔네 둘보다는 약간 덜 매운 것 같아요. 이 짜장라면이랑 먹어서 그런가? 음. 짠! 아, 짜릿해. 음.
짠! 이 김치가 익으니까 참 더 맛있어지는 것 같아요. 와, 이 총각김치 진짜 맛있네. 음. 다 먹었다, 이제. 음. 음. 짠! 음. 짠! 확실히 진짜 둘이 잘 어울려. 총각김치와 짜장라면 굿. 와, 이거 진짜 맛있네. 요거 김치 다 맛있는 것 같아요, 진짜. 양파도 맛있었고, 배추김치도 맛있었고, 총각도 맛있고.
음. 총각김치는 이 아삭거림이 너무 좋아요. 음. 굉장히 지금 잘 익은 상태라서 그런지 약간 부드러우면서도 아삭아삭아삭아삭 존맛. 짠! 아, 와, 막잔. 건배! 크러쉬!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핵폭탄 총각김치랑 짜장라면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